저 전판, 전판에 제가 일 등 한 사람입니다.
네, 알아요. 저희 팀 죽는 거 봤어요.
아, 저 그거 나무까지.
그 집에 있던 거 저희 팀이었습니다.
나이스. 명상의 시간. 오!
나 했어요.
케이에스티비다. 아까 걔다 나랑.
응?
안녕하세요.
어?
어, 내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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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내가 내가 저번에 내가 죽여서 나 일 등 했어.
안녕하세요. 전판에 저 죽인 사람.
나 미션 먹었어.
어, 축하드립니다.
뭐야, 안녕.
어, 나 미션 먹었어. 케이에스티비님. 아, 이거 리, 레전드다. 어이구, 아, 뭐 같이. 아,
전판에 저 죽인 사람 안녕하세요? <laughs>
아, 네, 안녕하세요. 저 전판, 전판에 제가 일 등 한 사람입니다.
네, 알아요. 저희 팀 죽는 거 봤어요.
아, 저 그거 나무까지.
그 집에 있던 거 저희 팀이었습니다.
이런. 자리 바로 이동, 자리 바로 이동. 저 사람 바로 바꾼 거죠.
하나 더, 하나 더 기절. 내가, 내가 제일 바보님 안녕하세요. 방금 내 방송 놀러 오셨어. <laughs> 와, 후반에 이런, 이런 유튜브 각도 나오는구나. 아, 안녕? 여기는 올렌 방송이야. 제일 바보님 안녕하세요. 반가워요. 아, 근데 어떻게 저랑 만났어요?
와, 모기업이다.
아, 뭘 먹이업이에요? 저 먹이업 아니에요.
와, 모기업이다.
와, 뭐 먹이업이 아직 멀었어. 한참 더 해야 돼.
와, 모기업이다.
아니, 근데 어떻게 <laughs> 운명? 데스티니?
아니, 이게 어- 제가 이것도 지금 한 판 매치됐다가 이상한 사람 만나가지고 지금 나갔다가 다시 매칭한 거거든요. 아니, 진짜 이거 어떻게, 이게 어떻게 만나지?
내가 제일 바보님 이따 놀러 갈게요.
진짜 좀 아깝다.
처음 오신 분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합니다. 나 끝나고 방송하고 내가 플러스 일 됐으면 나야. 알아두세요. 제일 바보님 놀러 갈게.
구독했어요.
아, 구독했다고요? 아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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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감사합니다. 아, 벡터에서 님 먹어. 나 어차피 안 써.
어, 스킨 같아.
여기 일쪽도, 일쪽도 있고. 아, 미안해요. 창문, 창문이, 어, 야, 털렸어.
싸우네요, 위에.
어, 위에 싸운다. 갈래요?
싸운다.
음, 확인. 갈래요? 저 약간 반, 반 존, 반 존버와 반 여포거든요?
가도 돼요?
왜요? 어떤, 어떤 의미에서? 사운드 줄여봐요.
그냥 스크림하고 있는 중.
여기서 또 사운드 줄이고 찾아보자. 아!
어, 뒤!
확인.
한 대. 와, 저 죽었어요. 확킬했나 보다.
하나 기절.
미안, 나이스.
일로 와봐. 나 사이가 들었어.
와, 뒤에서.
그래도 잡아줬잖아요. 느낌있게.
어, 놀래라, 진짜.
바로 학교를 낼게요.
왼쪽, 왼쪽 뒤에 오는 거. 컷! 가자. 일 인칭에 님이 있으면 난 삼 인칭에 나야, 오케이? 그리고 하나 더 있어. 밑으로 내려가요, 그냥. 아니면 앞에 붙어도 되고.
아이고. 어디쯤 있는데요?
집안에! 큰 집, 요거. 사운드. 노란빛. 나올 거야. 제일 궁금, 쟤는 솔직히 좀 궁금해서 나올 거야. 인정? 궁금해서 나온다, 인정?
인정.
요거를 조금 리드머클하게 낚시를 해줘 볼게. 자, 아래로. 그러면은 야, 저 아래쪽에서 수류탄 터졌어! 그러면 이제 살금살금 벌 하나씩 기억 나올 거야.
정확하게 어디 있는지 띄워줄 수 있어요? 오! 하나 기절, 하나 기절.
하나 컷, 가자.
나이스 컷.
크, 지렸지. 어때?
아, 아, 진, 아, 진짜.
전판 일 등 클래스 나와? 전판 일 등 클래스 나와? 전판 일 등, 전판 일 등 클래스 나와?
네네.
뭐 해야 돼?
어, 잘하신다.
아, 잘해요? 아, 느낌 좋아. 나 이거 에이케이 사 배연사 쓴 거야. 보여?
아, 진짜. 아, 아니.
아, 영재님 시원하다고? 오케이, 시원시원하네요.
아, 부탁해.
필. 앞에 붙었다.
아, 이거. 이거 앞에요? 아, 나 쏜다.
앞에 핑 찍어, 핑 찍어줄게. 여기. 노랑ping.
쏘네요.
오른쪽 물가에 떨어졌어. 오른쪽 물가에.
뛰어내렸다, 하나.
응, 확인.
바다, 바다. 수영하고 있어요.
나 어떻게 보여, 이게? 아니, 나 어떻게 보여?
어?
나 이게 어떻게 보여? 말, 아, 근데 핵 같아.
살릴 수 있어요?
나 살릴 수 있어. 여기 나 일기절이야. 아니, 이거 핵.
저 앞에, 앞에 하나 붙었거든요?
아, 천천히 와봐. 일단 와봐. 쟤 나 뭐 모를 거야. 이번에 쟤 다른 데, 다른 데 신경 써 있어. 여기 있어, 지금. 핑 찍어줄게. 노랑 핑.
네.
아, 쟤 근데 이상해. 헤드, 헤드, 헤드 두 발 맞았어, 나. 노랑 핑 있거든요? 집 쪽으로 붙었을 거야. 오, 나이스. 아, 느낌 좋아요. 아, 미안해. 아, 근데 나 엎어져 있었는데 저걸 봤...
아니, 아니. 저도 봤어요.
너무 심하잖아. 아, 집아, 집에! 해우소, 해우소 뒤. 보이지? 해우소 뒤. 해우소 뒤. 차! 바위디, 바위디. 나이스.
하나 확킬이고 하나 더 있어요.
다리 쪽, 다리 쪽부터 보자. 다리 쪽, 다리 쪽 온다. 연막탄 뿌리고 나갈 거야. 콜? 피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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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피해.
오, 뭐야.
바위 쪽에 있다 그랬잖아.
오! 아.
바위 쪽에 있다 그랬잖아.
살려, 살려. 기어가면 살아요.
아, 오케이.
아, 죄송해요. 한기절이에요.
컷. F, 와. 지에스! 외쳐! 컷. 아, 서로 쌤쌤. 아, 근데 내가 좀 더 크다. 다리 건너올 거야. 다리부터 봐. 자, 구상.
채우고요.
오케이. 어, 버기 타자. 버기 타고 가자. 일로 와봐. 더 안전하게. 어때? 느낌, 어.
타고 간다고요? 살려.
저 근데 쏘면 바로 죽는 거 알죠? 깜빡
에이, 괜찮아, 괜찮아. 저 믿어봐. 걸어다니는 이에스피야.
혹시 생길까요?
괜찮아, 괜찮아. 느낌 있어.
어, 자기장 빵.
느낌 있어, 느낌 있어.
잠깐만.
느낌 있어, 느낌 있어. 여기서 먹고 오른쪽에 뛴다. 백육십오 핑 찍어줄게.
가자, 가자.
여기로. 하나, 팀 하나 발견했어. 그 나머지 아홉, 나머지 아홉 명 님이 찾아.
어. 조심, 조심.
어, 뭘 조심해 그냥.
지금 왼쪽에, 왼쪽 봐야 돼, 왼쪽.
확인했어. 느낌 있게, 느낌 있게 그냥 가면 되지 그럼. 이렇게 왼쪽 안 보이게.
와, 자, 자기 에반데? 앞에 있다. 왼쪽에 있다.
왼쪽도 조심하고. 아, 쏘지 마요 그냥.
아, 쓸력 제 아니네. 그냥 무조건 잡을 수 있는 거 쏠게요.
봐봐 봐봐.
무조건.
내 자기장 떡상이라 그랬잖아.
저 무조건 잡을 수 있는 거 그냥 쏠게요.
아, 무조건 당연히 쏴야지. 나한테 물어보지 마.
여섯 명. 저기 두 명, 앞에 두 명.
어, 오케이, 오케이. 저 두 명이라 저 두 명 싸우길 때까지 조금만 기다려. 오케이? 그리고 이 대 이 하는 거야. 오케이? 난 이 번님 오더 내렸어. 내 짬밥 믿어?
네네. 제가 확인했어, 확인했어.
음.
와, 누워있는 거 너무 사기다, 근데.
사기라고요?
생각도 못할 플레이. 전 이렇게 안 해봐서.
그렇죠. 참신하죠. 그러면 애들이 총소리 들었으면 여기쯤에 있던 애들이 여기 지금 집으로 싸가지고 엄청 에워싸면서 지금 싸울 거야. 그리고 다음 자기장을 보고 운이 좋은지 안 좋은지 봐봐. 내려왔자 싸우잖아. 봐봐.
싸운다.
내가 정확하게 조금만 더 버텨. 왼쪽을 천천히 해봐. 왼쪽에 올라올 수도 있어. 올라온다!
오른쪽 끝에.
올라온다! 오십오 방향. 우리 쪽으로 올 거야.
확인, 확인.
기다려봐봐. 기다려봐봐. 쏴도 되는데.
저거 쏘.
나이스. 사망. 한 명 어딨어? 한 명 더.
앞에 둘, 왼쪽 둘. 아, 아, 앞에 둘, 왼쪽 하나.
오케이.
아니, 오른쪽, 오른쪽. 아, 저만 했다. 오른쪽.
아, 오른쪽 확인. 오른쪽 확인. 쟤네 싸운다. 좀만 좀만 더 싸우고 냅둬. 다음 자기장 우리야. 오케이. 느낌 알지?
네네. 나이스.
싸우게 더 냅둬.
근데 저 십 대 걸쳐. 그냥 보이는 거 다 쏠게요, 이제부터.
그리고 그리고 기다려봐. 내가 저거 잡아줄게.
그거 컷이야. 일 대일, 일 대일.
라스트 집, 라스트 집, 라스트 집.
천천히 해. 나올 거야, 나올 거야, 나올 거야.
집안에.
천천히.
제, 제 in circle이에요.
응, 느낌 알지? 나 그 세 대 쏴준 거 알아? 두 대인가? 에이케이로? 물리는 거?
확인했어요.
어, 확인. 자, 봐봐. 어때? 리드미컬하지? 느낌 좋지?
집 뒤, 집 뒤, 집 뒤, 집 뒤.
어, 집 뒤 확인.
어, 술탄.
연막탄 뿌리고 나는 앞쪽으로 전진할 거야. 바위까지 먹으면 좋은데. 느낌 있게. 천천히 버텨봐. 나 오른쪽 가줄게. 왼쪽 쏴줘봐. 느낌 알지?
붙는다고요?
사운드 좀 두 개 줘봐. 천천히 천천히. 나이스 일 등. 잘했어.
일, 일인칭 유지다, 이게 뭐.
잘했어. 어때? 오더 깔끔했지?
잡습니다. 나이스, 나이스.
예, 어. 아, 깔끔 깔끔. 하...